NBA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운 좀 바뀐 거 없나? 오케이. 아니 레지잭슨이 <laughs> 못 자긴 했어요 솔직히. 근데 전체적으로 슛이 안 들어가지고 클리퍼스가 3점 다 튕기고 오픈 다 튕기고 막. 아니 그래도 타운스 없는데 그게 그렇게 되나? 아무튼 좀 신기했어요 경기 보면서. 뭐 어쨌든 NBA 애틀란타 대 샬럿부터 NBA부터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어요. 일단은 애틀란타 승 봅니다. 애틀란타 승, 애틀란타 마인승. 그리고 솔직히 플레이오프 치고는 기준점이 되게 높긴 한데 저도 사실 웬만한 거는 그래도 오버 봐놓고도 안 찍을 것 같긴 한데 요거는 그래도 오버를 보긴 할게요. 오버를 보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최근에 어쨌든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전체적으로 뭐 라멜로나 로지어 이런 애들이 야투감이 상당히 좋았잖아요. 막판에 샬럿 같은 경우 뭐 그랬던 상황이고, 애틀란타는 역시나 트레이 영, 존 콜린스가 빠져있고 벤치 쪽에 루일까지 빠져있는 뭐 그런 사이즈인데 저는 이거 애틀이 잡을 것 같아요. 뭐 애틀이 개인적으로 무난하게 좀 잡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 막판에 샬럿이 분명히 반등했던 건 사실이에요. 전체적으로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야투가 오락가락했던 모습이 많았었는데 막판에 들어선 샬럿이 상당히 좀 무서운 모습을 보여줬던 건 사실이나 경험치가 달라요, 양팀이. 라멜로 플레이오프 처음이고요. 플레인 토너먼트 처음이고, 뭐 로지어 같은 애들도 사실 이런 무대에서는 뭐랄까 조금 더 안 좋은 모습이 한창 좋았을 때보다는 조금 안 좋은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 트레이 영이 있는 지난 시즌 또 동부 파이널까지 갔었잖아요. 버티고 있는 애틀란타가 홈이기도 하고 특히 일반승 정도는 제 생각에 무난하게 해줄 수 있다. 일반승은 굉장히 좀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고, 핸디캡 자체도 4.5기 때문에 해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샬럿은 이럴 때 고든 헤이워드가 빠져있는 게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쉽고, 이번 시즌 뭐 여기까지 온 것도 나쁘지 않았다고 치고 라멜로 그냥 플레인 토너먼트 경험치 정도 먹고 마무리하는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플레인 토너먼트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싶고, 애틀란타가 지난 시즌에 어쨌든 동부 파이널 팀답게 플레인 토너먼트 정도는 저는 애틀란타가 8번 시드 갈 것 같아요. 클리블랜드랑 이 두 팀의 승자랑 또 붙잖아요, 다음에. 저는 애틀란타가 애초에 플레이오프는 갈 걸로 봐가지고 이 경기 그냥 일반승은 약간의 뭐 변수가 있어 보이긴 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공짜에 좀 가깝지 않나 싶고, 4.5 마인도 핸디캡이 높지 않기 때문에 보고요. 역시나 그리고 양팀 달리지 않을까 뭐 이렇게 봅니다. 그러게요. 그걸 이기네.
아니 애초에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는데 상황적으로 막판에 그 클리퍼스 잡는 느낌이었거든요. 타운스 파울아웃 되고. 근데 어떻게 이겼지? 경기를 봤는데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이겼는지. 다음 경기로 뉴올리언스 대 샌안토니오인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상당히 조금 전력면에서는 뉴올이 확실히 조금 더 낫긴 해요. 잉그램, 맥컬럼, 뭐 맥컬럼 같은 경험도 상당히 많고 발란슈나스 뭐 이렇게 있고, 어쨌든 샌안토니오 같은 경우도 지금 디존테 머레이를 필두로 막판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경험적으로는 뉴올리언스가 더 좋은 부분은 있긴 있어요. 다만 잉그램이 어쨌든 출전 가능성은 있긴 하지만 시즌 막판에 솔직히 별로였어요. 별로였고 결국 새 가슴이잖아요. 이번 시즌은 물론 조금 뭐 지난 시즌보단 좀 덜하긴 했는데 결국 새 가슴이고 이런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잉그램이 오늘 내일 같은 경우 출전할 가능성이 높은데 마지막에 있었던 경기들에서 좀 부진했었고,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에 좀 휴식을 취했고 발란슈나스 같이 오늘 나온다 하더라도 엄청난 활약을 기대하기는 제가 볼 때 조금 어렵다. 특히나 이제 어쨌든 샌안토니오는 감독발이 있잖아요. 탈락 아닙니다, 레미니. 탈락 아니에요. 어쨌든 감독발이 있고 포포비치 감독이 또 언제 또 시즌 마지막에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지난 맞대결에서는 또 특이한 모습을 샌안토니오가 보여주긴 했어요. 야콥 포드라고 이제 갑자기 이름이 기억 안 난다. 랜데일이랑 이제 two big을 같이 쓰면서 잭슨 헤이즈랑 발란슈나스를 좀 제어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상당히 중요했던, 저 그때 뉴올리언스 좀 강하게 봤었는데 샌안토니오가 잡아냈었고, 그때 아마 디존테 머리 없었나? 그랬을 겁니다. 뭐 그랬던 좀 저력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거는 제 생각에 5.5라는 기준점은 조금 크다고 생각을 해요. 뭐 일반승 정도 뉴올리언스가 할 수 있다고 저도 보긴 하는데 어쨌든 솔직히 주력으로 찍을 만한 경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5.5 핸디캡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샌프란 쪽을 봅니다. 레민이 어제 제가 두 개 그냥 주력 던져도 된다고 자신 있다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렇잖아요? 두 개 던져도 된다. 뭐 나눠 가지 말고 두 개 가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하필 또 나눠 가셨어요? 레미님은 항상 아쉽다. 뭔가 그렇게 안정적으로 선택하는 게 좋긴 해요 사실. 근데 뭔가 못 들으셨어요? 어제 나눠 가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오늘 괜찮다고 두 개 그냥 주력 던져도 된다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뭔가 아쉽네. 어쨌든 세난 프란초 봅니다. 솔직히 저는 조금 어려운 경기라고 봐요. 오히려 뉴올리언스가 핸디가 더 크거든요, 애틀란타보다. 근데 저는 애틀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애틀이 훨씬 좋아 보이고, 뭐 어차피 해축도 있고 물부도 있고 하잖아요. 굳이 뭐 어려운 경기 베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주력으로 찍을 만한 경기 아니고 뭐 가볍게 세난 프렌 정도 보고 애틀 쪽으로 NBA를 건든다면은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나노 가서 들어온 거라고요? 아. <laughs> 그러니까요. 항상 레미님 뭔가 좀 세게 가시면은 부러지는 것 같고, 제가 잘 맞춰야 되는데 더 오늘은 뭐 무난합니다. 일단은 어쨌든 축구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축구로 넘어가서 리버풀 대 벤피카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나눠서 가세요. 오늘은 나눠서 가세요. 어제보다 별로 안 좋아 보이고 변수들이 좀 있어서. 자, 일단은 챔피언스리그고 1차전에 리버풀이 원정에서 3대1로 이겼습니다. 3대1로 이겼고 2차전 뭐 진출이 4강 진출이 상당히 좀 유력해진 리버풀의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은 사실 뭐 2점 차로 리버풀이 질 일은 아예 없다고 봐도 되는데, 결국에 리버풀은 일정이 지금 상당히 빡빡해요. 불과 한 3일 전인가 맨시티랑 붙었었고요. 그리고 또 한 2, 3일 후에 맨시티랑 또 붙습니다. FA컵 4강인가? 4강인 걸로 기억하는데 붙고 또 한 3, 4일 후에 리그 경기가 있어요. 울버햄튼이었나? 아닌데? 잠시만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간에 넘어갈게요. 어쨌든 일정이 상당히 빡빡해서 뭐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있다고는 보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리그가 아니고 그냥 컵대회도 아니고 챔피언스리그입니다. 4강이에요. 그리고 이기면은 저는 리버풀이 아예 풀 로테이션 돌릴 거라고 생각 절대 안 합니다. 어느 정도 많이 돌려야 1.5군이에요. 많이 돌려야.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리버풀이 조금은 체력적인 안배, 저는 리버풀이 가장 쉽게 체력적인 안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점수차를 이른 시간에 벌리는 거예요. 오히려 애매하게 끌고 가면은 벤피카가 달려들어서 리버풀 힘이 더 빠져요. 애초에 리버풀이 로테이션을 돌린다 하더라도 전력 차이가 상당합니다. 오히려 벤피카가 당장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 제가 클롭 감독이면 이거 뭐 적당히 로테이션 뭐 돌리고 돌리더라도 뭐 공격적으로 올라올 때 그냥 한두 골 넣어버리고 그 다음에 두 골 정도 넣잖아요? 벤피카 그냥 힘 쭉 빠집니다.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애초에 경기 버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두 골 정도나 아니면 한 골만 들어가도 그 초반에 달려들고자 했던 사기나 이런 것들이 팍 꺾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경기는 사실 프렌 찍기보다는 뭐 가장 안전해 보이는 거는 뭐 리버풀 승이고, 가능성만에서 그래도 마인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벤피카가 올라오고 뭐 열심히 뛰고 자시건 간에 두 팀 간의 전력차는 상당한 수준이고, 리버풀이 앞선 챔피언스리그 일정에 있어서 로테이션을 돌리고도 AC 밀란이나 뭐 기타 여러 팀들을 상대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만큼 전력이 상당히 좋은 팀이고, 뭐 몇 명 돌린다 하더라도 지금 벤피카랑 솔직히 잽이 안 됩니다. 그냥 솔직히 뭐 원정이었어도 리버풀이 뭐 가져갈 수 있을 정도로 두 팀의 전력차가 나는 상황이고, 로테이션을 돌릴 걸 분명하지만 오히려 초반이나 아니면 이렇게 점수차를 한 점차 내지 두 점차로 빠르게 벌리는 게 리버풀이 체력 안배를 할 수 있는 길이에요. 오히려 애매하게 막 볼 돌리면서 시간 보내고 뭐 그러면서 뭐 벤피카가 물을 띄우거나 프렌을 하거나 요런 그림보다는 저는 일찌감치 전반이나 해가지고 일찌감치 경기가 끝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버풀 마인승을 보고 3.5 언더 한 2점 차까지, 저는 벤피카 득점 가능성이 좀 상당히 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2점 차까지 벌어진 다음에는 놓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부터 그냥 볼 돌리면서 뭐 우리가 설사 한 골 먹혀도 어차피 너네 뭐 게임 끝났잖아, 너네도 끝난 거 알잖아 하면서 우리 좀 힘드니까 좀 볼 좀 돌릴게, 교체 좀 하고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서 이렇게 보긴 하는데, 척결님 고맙습니다. 척결님 고맙습니다. 100이 뭐죠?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지? 척결님 고맙습니다. 근데 어쨌든 불안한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리버풀이 뭐 동기부여가 없는 부분은 분명히 명확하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확신할 수 있는 부분은 없다는 거는 분명히 있어요. 변수가 있긴 해요. 사실 뭐 비교도 올라가는 거는 분명하잖아요. 특히나 리버풀 같은 경우 예전에 포르투 원정에서 포르투랑 또 챔스인가 유로파에서 한번 붙은 적이 있어요. 아우, 코로나 추결 감사드립니다. 닉네임도 참 마음에 드시는 분인데 표 보내드렸습니다. 어디까지 말씀드렸죠? 어쨌든 비교도 되잖아요. 옛날에 포르투랑 한번 붙은 적이 있어요. 그때 원정에서 5대0으로 이기고 홈에서 0대0으로 비겼었어요. 그때도 포르투갈 팀. 그런 게 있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제가 보는 스코어는 2대0이에요. 2대0. 2대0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싶고, 마인은 조금 불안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 딴에는 그래도 언더가 조금 편하게 찍을 수 있긴 해요. 편하게 찍을 수 있긴 한데 이게 만약에 벤피카가 한 골 넣으면은 이상해질 수가 있긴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조금 조금씩 변수가 있긴 하다. 뭐 어제 비아레알 프렌이나 뭐 첼시 오버처럼 이렇게 확실하게 다른 쪽을 배제하고 이렇게 찍을 만한 경기는 좀 아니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요런 사이즈로 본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 경기는 일단은 맨시티는 진출 확정이에요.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맨시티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어제 제가 뮌헨 또 불안하다고 상당히 불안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AT 마드리드가 절대 맨시티를 잡고 올라갈 수가 없어요. 애초에 체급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물론 다윗 대 골리앗, 뭐 제가 뭐 기독교 신자는 아닙니다만, 뭐 저는 그 정도 사이즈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의 AT 마드리드가 맨시티를 잡고 올라갈 가능성은 제가 볼 때는 5% 미만이다. 결국에 무승부냐 맨시티 승이냐, 저는 연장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냐 맨시티 승이냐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된다고 봤을 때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홈 원정 구분 빼놓고 그냥 상황적인 부분만, 두 팀의 상황적인 부분만 고려를 한다면은 지금 맨시티가 1차전 때 맨시티보다 훨씬 좋아요. 카일 워커가 복귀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이제 좀 멍청한 징계를 받아가지고 3경기 출전 정지를 받고 지난 1차전에도 결장을 했어서 나다나케가 이제 측면 쪽으로 나섰잖아요. 센터백 자원인데 물론 이제 측면 쪽도 사용 가능합니다. 뭐 멀티 자원이기 때문에. 근데 카일 워커가 복귀했기 때문에 확실히 수비 쪽에서의 안정감이 더 더해졌어요. 이 경험 많은 베테랑, 또 어쨌든 간에 AT 마드리드가 맨시티 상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수비를 하다가 뭐 주앙 펠릭스나 뭐 루이스 수아레즈 요런 선수들로 이제 카운터를 치는 건데 빠르잖아요, 기본적으로. 뭐 그리즈만 요런 애들 막기에 최적화돼 있어요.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AT가 물론 홈인 건 알겠는데 그냥 두 팀에 딱 봤을 때는 오히려 지금 맨시티가 AT 마드리드 상대가 좀 더 용이하다. 지난번에는 사실 물론 AT 마드리드가 한 차례 슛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만 중간중간 좀 날카로운 역습 상황이 발생하긴 했었거든요. 맨시티가 좀 그리즈만이나 이런 애들 좀 따라가지 못하면서 스피드적으로. 근데 그런 선수가 있다. 한 명 들어오는 게 어디냐. 수비적으로 어쨌든 라인을 좀 끌어올렸을 때 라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무승부의 가능성은 분명히 있어요. 맨시티도 리버풀과 마찬가지로 일정이 상당히 빡빡합니다. 당장에 뭐 다음 마찬가지로 FA컵에서 리버풀을 만나기도 하고 그 다음 경기 또 리그 경기가 잡혀 있기도 하고 엄청나게 빡빡해. 말도 안 되게 빡빡한 상황에서 제 생각에 맨시티가 한 점 앞서면은 특유의 옛날에 뭐 과르디올라가 바르셀로나 시절에 했던 부분 맨시티에서도 많이 했었는데 볼을 돌릴 가능성이 높아요. 기본적으로 돌리면서 안정적으로 점유하면서 상대가 무리하게 올라왔을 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주고 뭐 요런 식의 경기 운영. 그랬다가 상대가 다시 이제 수비 쪽으로 많이 내려와서 압박 강하게 하면 다시 뒤로 빼주고 요런 식의 좀 경기를 볼을 돌리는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과정에서 실점을 한다면 무승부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맨시티가 먼저 넣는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어쨌든 가능성 면에서 저는 무랑 맨시티 승이랑 놓고 보자면은 맨시티 승의 가능성이 높다. 오히려 상황적인 부분도 AT가 홈이라는 것 빼면 다 불리해요. 왜냐, AT는 득점을 해야 돼요. 지난 경기는 그냥 야 우리 어떻게 막기만 하다가 홈에서 승부 보자. 승부를 봐야 되잖아요. 공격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올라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맨시티 공격을 감당할 가능성이 많이 떨어진다. 특히나 지난 리그 경기에서 마요르카전에 상당한 졸전을 펼쳤고 로테이션도 특별하게 크게 많이 돌리지 않았어요. 왜냐? 당장 리그에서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순위권 언저리에 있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크게 돌리지 못했고 뭐 전반 끝나고 교체해주거나 후반 중반에 교체해주거나 이런 사이즈로 가져갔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뭐 엄청나게 맨시티에 있어서 앞선다고 보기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 왜냐면 squad depth가 맨시티가 더 두껍잖아요, 사실. 뭐 여러 선수를 쓸 수 있으니까. 뭐 당장에 뭐 맨시티는 3일 만에, AT는 아마 5일 만인가? 일수에 있어서 차이는 있으나 맨시티는 스쿼드가 AT에 비해 훨씬 두껍다. 얘 안 쓰면 얘 쓰면 된다. 그리고 어쨌든 지난 경기에는 사실 맨시티가 역시나 약간 예상대로 펩 가르디올라 감독이 필 포덴을 왜 벤치로 내린 거죠? 와, 진짜 저는 또 그렇게 경기 운영하고 전반에 졸전하는 거 보면서 아니, 참 유능한 감독인데 왜 저렇게 하나? 후반에 필 포덴 들어가자마자 골 터지는 거 보셨어요, 여러분들? 들어가자마자 수비 해줬고 다니고. 오늘은 좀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포덴 바로 선발 받고, 뭐 베르나르도 실바 쓰지 말고 데브라이너나 뭐 귄도안 같은 애들 쓰면서 중원 자꾸 포덴 위주로 해가지고 하면은 충분히 맨시티가 제 생각에 마인까지도 할 수 있다. 지난번에 어쨌든 실패한 전술을 들고 오지 않길 바라면서 맨시티 승을 보고요. 솔직히 마인 핸디는 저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그래서 어쨌든 맨시티 마인 쪽 이렇게 봅니다. 언오바는 굳이 뭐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2대1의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뭐 언오바는 굳이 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맨시티는 확실하게 하는데 전반전은 그냥 날렸잖아요. 아니, 스털링을 쓰고 있네요. 아, 진짜로. <laughs> 가뜩이나 이제 빽빽하게 잠그는 팀들을 상대로 이제 스털링을 쓰니까 몸싸움도 안 되는 애를 쓰고, 그렇다고 뭐 밸런스나 드리블이 좋긴 합니다만 스털링 같은 경우는 오픈 코트에 강하거든요. 근데 포덴은 이제 밸런스가 좋아가지고 좀 상대가 수비가 빡빡해도 뚫을 만한 그 밸런스가 잡혀 있어요. 스털링은 이제 치다가 무너지잖아요, 몸이. 포덴을 좀 썼으면 좋겠는데 쓸 거라고 생각하고 뭐 저렇게 봤습니다. 어쨌든 맨시티가 저는 무난하게 좀 잡을 만한 경기다. 다만 변수는 무승부인데 글쎄요, 잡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 점 차로라도 뭐 마인이 안 뜨더라도 잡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어쨌든 오늘 분석도 빠르게 끝났네. 여기까지입니다. 즉결님 감사드리고.